평소와 다를 게 없는 평일 아침, 나는 단잠에서 깨어나 아침을 먹기 위해 주방으로 나섰다. 뭐지 방금? 내가 잘못 본 건가? 요즘 나에겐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신라면? 삼양? 역시 사천 짜파게티지. 나는 말없이 짜파게티를 끓이고 있었다. 보기에도 좋은 음식이 먹기에도 좋다고 나는 그릇에 짜파게티를 담았다. 같이 먹을 반찬도 두 가지 준비하였다. 노란 단무지와 김치를 곁들였다. 이제 먹을 준비가 모두 끝났다. 하지만 요즘 음식을 먹으려고만 하면 이상하게 머리가 아파온다. 그 뒤로 기억이 없어진다. 평소와 다를 거 없는 평일 아침, 나는 주방으로 일어나 밥을 먹으러 가고 있다. 요즘엔 주방으로 가면 밥이 항상 차려져 있다. 도대체 누구냐? 집엔 나밖에 없다. 나는 항상 차려져 있는 음식을 그저 본능적으로 먹었다. 하지만 먹으면서도 궁금하긴 하다. 도대체 누가 아무도 없는 이 집에서.
나는 항상 많은 의문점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지금은 먹는 데 집중하기로 했다. 맛있게 음식을 다 먹고 나면 정신이 희미해지면서 기억을 자주 잃는다. 그 이유는 나도 잘 모르겠다. 기억을 잃고 난 뒤엔 항상 음식이 사라진다. 도대체 누구냐, 넌.